꾸미면 괜찮다니까? 이번에 카페 가서
뭐지?
이제 약간 그 있잖아, 카페 잘생긴 알바들 그런 느낌. 인정?
Nope.
아, 왜? 내가 나 이래봬도 좀 잘생겼다고 좀 들어. 꾸미면. 꾸미면. 야, 기다려봐. 이게 평상시거든? 평상시인데 여기서 이것만 딱 넘겨. 아, 씨발, 잘못 넘겼다. 딱 이 정도? 나 애들이 이 머리가 제일 잘 어울린대. 안경 벗어보라고? 안경 벗으면 또 이거 씨. 아, 지금 머리가 길어서 그게 안 돼. 그 있거든? 딱 괜찮은 머리?
어?
왜 다들 내 머리에 그렇게 화가 많이 났어? 아, 왜? 알았어, 알았어. 내가 머리 잘라올게. 어? 화내지 마. 아, 그러면 그러면 여러분들은 제가 꾸민 게 보고 싶은 거예요? 아니면 내가 제발 꾸몄으면, 꾸며서 다녔으면 하는 거야? 나 너네가 보고 싶은 거야? 아니면 나를 위한 거야? 둘 다인가? 꾸미라고? 어허. 아, 오케이. 그러면은 꼴 받아서 안 보고 싶다고? 그래? 아, 그러면은 나 약속을 할게. 이번 달 안에 한 번 정도는 꾸며서 올게. 내가 완전 머리부터 발끝까지 풀 세팅으로. 약속. 약속. 자, 도장, 복사, 사인. 겁나 잘생겼다고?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 내가 얘기했잖아. 나는 꾸미면 괜찮다니까? 꾸미면 괜찮아. 안 꾸며서 그렇지. 근데 나 방송 때 꾸미고 오고 싶지 않아. 너무 귀찮아. 너무 귀찮은데다가 약간 마음에 안 들어. 그리고 아, 일단 머리가 오늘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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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마음에 안 들어. 못생긴 사람 기반이라니. 아니지. 야, 누구든지 꾸미면 괜찮아질 수 있다. 검은색 확실히 이쁘긴 하지. 근데 내게 아니야. 나한테 검은색 넥타이는 없어. 집에 보니까 이거 핑크색이랑 파란색 하나 있더라고. 네, 그래가지고 그냥 핑크색 들고 왔어요.
싫어. 어? 무슨 파란색 넥타이야. 파란색 넥타이 무슨, 무슨 근본이야 대체. <laughs> 어? 파란색 할 바에 핑크색을 하겠다 나는. 여기서 안경 써보라고? 최준 어디 갔냐고? <laughs> 왜? 아, 참고로 이건 패션 안경입니다. 제 안경이 아니에요. 끈 넣어달라고? 기다려봐. 나 넣었어. 아저씨라니. 오늘은 아저씨가 아니라고. 대체 어딜 봐서 나보고 아저씨라는 거야. 어? 제가 대부분 안경이 좀 잘 어울리거든요? 제가 원래 핏이 좀 좋아가지고.
안녕하세요.
야, 이 안경은 진짜 레전드다. 이 안경 어떻게 쓰든 존나 못생겼어. <laughs> 그래가지고 나 이걸 끼고 딱 이 상태로 이런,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술을 마시러 간 적이 있거든? 진짜 개씨빈싸였어 그때. <laughs> 말하면 실력 이런 느낌은 언제나 느낄 수 있을까. 아니, 오랜만에 왁스 바르고 하니까 진짜 너무 저 시기 뭐냐, 어색해. 어색하고 오래 걸려. 어떻게 꾸면, 어떻게 꾸미고 다녔는지 기억이 안 나더라고. 너무 오랜만에 꾸미니까 그 방법을 다 까먹었어. 아, 윤백설님이 존댓말로 상냥하게 세 개 보내주셨는데 지금 삼십육 분이니까 사십오 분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아, 인수달님이 존댓말로 상냥하게 두 개, 오십일, 오십일 분까지 하도록 할게요. 너처럼 잘 어울리면 상관이 없다고? 내가 좀 잘 어울리긴 하지. 나 원래 잘생겨가지고 모든 머리가 잘 어울려. 패밀리님, 저 아저씨가 아니에요. 저 오빠입니다. 느끼한 컨셉 버리고 웃기, 웃긴 컨셉으로 가죠. 미안하지만 내가 느낀 컨셉을 잡는 게 아니야. 어. 아이고, 순간 욕할 뻔했네요. 잘 참았어요. 저 오십일 분까지 욕을 못해가지고. 오십일 분 언제 되죠? 오늘따라 시간이 좀 기네요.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뒤에 쓰레기 치워달라고요? 쓰레기 어딨음? 아, 저건 생각 좀 해볼게요.
여러분 그래도 승우 착해요. 아, 전 원래 착합니다 여러분. 존자버블님 안녕하세요. 청아. 아, 이렇게 미담이 또 하나. 아, 좀 부끄럽네요 제가. 네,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이 비가 머리 위로 쏟아지면 흠뻑 젖고 말겠죠. 내 마음도 머물러줘요 아직까지. 그대 없이 나 혼자 이 비를 맞기에.